안녕하세요. 별빛하늘 이동주택입니다. 일반 농막주택보다 더 높이가 있는 복층형 농막도 화물차로 배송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복층형 농막주택도 화물차로 문제없이 간편하게 전국 곳곳으로 배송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농막의 높이와 도로 사정 등을 확인해 보아야 하는데요. 농막 상차도를 보시면 농막 측면 크기와 화물차에 실은 후의 높이 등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농막을 배송할 때 어느 정도나 되는 도로가 확보되어야 하는지 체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복층형 농막을 이동 설치하시려면 4.4m, 이건 높이죠. 그리고 3.5m의 폭 이상의 이동로가 있어야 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락의 높이를 더 추가해서 주문 제작하면 이동이 불가능할까요? 아닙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농막주택은 일반 복층형 농막보다 다락이 무려 50cm나 높게 지어졌지만 저상 트레일러라고 부르는 저상차를 이용했기 때문에 목적지까지 갈 수 있었죠. 여러가지 도로 상황과 장애물을 고려했을 때 이동식 농막주택은 최대 3.8m 정도 높이까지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꼭 알아두셔야 하는 건 3.8m나 되는 농막주택이 지나갈 수 있도록 도로 사정이 허락되어야 하고 설치 현장에 저상차가 진입할 수 있는지 회전 반경이나 주차 공간 등의 여건도 필수적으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별빛하늘 이동식 주택은 전국 곳곳의 다양한 설치 현장을 경험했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하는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는데도 이런 부분을 강조하는 이유는 고객분들의 비용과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건들이 허락되어야 다른 차량이나 장비 사용으로 인한 추가 비용의 발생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별빛하늘 이동주택에는 보다 더 쾌적하고 보다 더 넓은 농막주택을 만들기 위한 수많은 고민과 노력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별빛하늘 이동식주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